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갑조리그 사 라운드 탄샤오 선수 대 신민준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신민준 선수 아시안게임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딴 다음부터 바둑이 너무나도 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탄샤오 선수, 신민준 선수 정말 조심해야 될 겁니다. 자, 이 대국 흑이 탄샤오 선수고요. 백이 신민준 선수입니다. 신민준 선수 지금 최근에 기세가 너무나도 뜨거워요. 그 누구도 신민준 선수의 기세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탄샤오 선수가 이렇게 입구자로 두자 신민준 선수 손을 빼고 이렇게 눈목자 붙임을 했습니다. 그러자 탄샤오 선수가 이곳으로 걸쳐왔어요. 그러자 손을 빼고 신민준 선수 계속 기세대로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상대가 두면 손을 빼고 또다시 상대가 두면 다른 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지금 기세의 진행을 두고 있어요. 그러자 탄샤오 선수가 이렇게 양협공을 했는데요. 자, 지금 양걸침이죠. 자, 이런 수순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갖다 붙이고요. 자, 뻗으니까 이곳을 갖다 붙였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는 수도 있죠. 그리고 붙여가는 수도 있습니다. 과연 신민준 선수의 선택은요? 일단 붙였어요. 여기 붙이는 수는 좀 더 쉽죠. 자, 지금처럼 진행이 되고, 자, 여기서 단수를 치고요. 연결했을 때 흑이 보통의 경우는 여길 연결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백이 이곳을 지키면 흑이 이곳으로 다가서기를 하고 백도 이렇게 어깨 짚기를 한 다음에 한 칸 뛰는 이러한 수순이 예전부터 참으로 많이 쓰였던 그러한 수순인데요. 지금 탄샤오 선수가 손을 뺐어요. 먼저 이 장면에서 뭔가 변화를 추구했는데요. 신민준 선수 두텁게 한 점을 제압해 두고요. 또다시 이렇게 탄샤오 선수가 벌려두니까 여기서 신민준 선수 상당히 고민 끝에 이곳으로 두었어요. 여러분, 이 수 참으로 신기한 수 아니겠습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두면 여기 연결해서 이 교환 자체가 이 백이 잘못됐다 이렇게 우리는 배웠었어요. 하지만 신민준 선수가 지금 묘한 타이밍에 이곳을 두었단 말이에요. 보통에 지금 이곳을 두더라도 보통은 이곳을 두고요. 뭐 백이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지금 뭐 이렇게 붙여가면서 두는 수순을 좀 더 많이 쓰는 그러한 포석 형태로 알고 있었는데요. 지금 신민준 선수가 여기까지 두었어요. 지금 여기를 연결해 주는 것은 이 교환으로 백이 이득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돌이 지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시켜 주는 것이 상당히 백 입장에선 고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던 장면인데요. 자, 탄샤오 선수 역시 반발을 하죠. 이곳으로 붙여가면서 뭔가 효과적으로 두려고 하는데요. 글쎄요, 여기까지 둔 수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될까요? 일단은 신민준 선수가 붙였습니다. 자, 젖혔을 때 여기서 또다시 이 단 젖힘을 했어요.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뻗는 수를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기 간격이 너무 멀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지키는 것은 너무 진짜 모양이 한쪽으로 쏠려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과감하게 이 단 젖힘을 했고요. 탄샤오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다가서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민준 선수가 이곳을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곳을 두니까 또 끊어갔어요. 이 타이밍이 너무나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신민준 선수 바둑이 아주 그냥 날이 섰습니다. 자, 이곳을 끊으니까 자, 이곳을 뻗을 수밖에 없죠. 물론 이렇게 잡는 것이 뒷맛은 깨끗하나, 자, 이렇게 두고 이곳까지 두게 되면 여기 또 잡아둬야 되지 않습니까? 뭔가? 자, 이거 상당히 많이 당했어요. 흑이 많이 당했죠. 백은 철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뻗어 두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연결을 하니까 저 지금 뭔가 이렇게 두고 싶지만 이게 젖히면 죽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빈 삼각을 두는데요. 이 수수는 나중에 여길 두게 되면 여기 또 하나 갈수를 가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뭔가 잔뜩 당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자, 우선은 자, 이곳을 또 신민준 선수 끊어갑니다. 자, 상당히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연결을 하니까 지금 이곳을 잡았고요. 자, 이곳을 이렇게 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단수치고 서로가 바꿔치기를 했는데, 사실 이 바꿔치기는 원래 주인이 흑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흑이 귀를 빼앗기고 말았기 때문에 물론 흑도 두터움을 얻긴 했죠. 신민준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은 흐름이에요. 하지만 선수는 흑이 잡았죠. 자, 이곳으로 두었고요. 그러자 자, 여길 끊어갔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붙였어요. 지금 보통은 이렇게 빠지는 수를 많이 쓰죠. 이러한 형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두는 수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신민준 선수 워낙 바둑에 지금 뭔가 눈을 떴기 때문에 또다시 손을 빼고 변을 지켜두었습니다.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요. 자, 이곳으로 날일자를 두면서 가볍게 처리하고 있어요. 이곳으로 날일자 두면서 백을 압박하고 있는 탄샤오 선수고요. 자, 이곳을 붙여가고, 자, 뻗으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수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뻗었을 때 탄샤오 선수 이수가 좋지 않았어요. 지금의 급소는요, 이곳을 두는 거예요. 그럼 백이 이렇게 모양을 갖춰야 되는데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야 백의 근거를 빼앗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길 두니까 당장 이곳을 막게 되니까 이곳 잡히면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길 연결했는데요. 지금처럼 밀고 들어가고요. 치받으니까 여기 모양이 어느 정도 백도 탄력을 갖췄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좋은 흐름이에요. 그리고 여길 밀어왔어요. 이 자리가 참 급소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이 타이밍에 여길 젖혀간 수가 또 신민준 선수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이에요. 자, 이곳으로 두었는데요. 자, 지금 여길 또 젖혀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여길 젖혔는데요. 탄샤오 선수 이 수는 엄청난 지금 패착입니다. 자, 이 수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수를 못 본 거예요. 자, 만약에 지금 이곳을 이렇게 뭐 잡는다. 그러면 여길 끊고 이렇게 두는 순간, 물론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는 있지만 이렇게 진행이 되기만 하더라도 백이 정말 잘 풀리지 않았습니까? 흑은 지금 여기가 두터웠었는데 오히려 이 두터움이 모두 지워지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탄샤오 선수가 지나가는 길에 여길 젖혔는데 이곳으로 단수 치니까 이게 지금 탄샤오 선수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길 연결했는데 이 수도 지금 좋지가 않아요. 지금 기왕 이렇게 된 바에는 역시 이곳으로 이렇게 잡아두는 수가 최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러면 여기서 이걸 젖히지 말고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여길 끊는 수도 상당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물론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는 있지만 이게 두터워요. 흑 입장에선 좀 더 두텁죠. 그런데 지금 여길 젖히니까 이곳 두고 지금 여기가 지금 뭔가 애매하죠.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자 여길 때려냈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 자, 나중에 백이 이곳을 두면 여기 있는 흑 두 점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뭔가 여기서 흑이 잔뜩 잘못 둔 느낌이 들어요. 자, 이곳을 또 코붙여 갑니다. 정말 수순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요. 신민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수를 발견했어요. 끊어오니까, 자, 이곳으로 두고요. 자, 이곳을 젖히니까 뻗어둡니다. 자, 지금 여길 찝어서 뭔가 이쪽 돌과 여기 돌을 끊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도 이렇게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두는 수는 큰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쪽 두는 수는 여기 그냥 당장 이렇게 호구치기만 하더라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막아갔고요. 그러자 그냥 살아두죠. 역시 살아둡니다. 그리고 여길 단수를 쳤어요. 그리고 신민준 선수 이곳 어깨 짚어가니까 바둑이 벌써 뭐 너무나도 신나고 멋있습니다. 자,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요. 차이는 조금 신민준 선수가 기분 좋은 흐름이지만 아직 몰라요. 탄샤오 선수도 끈적끈적한 기사이기 때문에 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뒀는데요. 사실 신민준 선수 여기는 손찌검이에요. 괜한 손찌검이죠. 지금은 여길 이렇게 호구치는 수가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면 이곳을 두면 또 이렇게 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 교환하고 이거 그냥 이렇게 막아서 버리기만 하더라도 자, 이렇게 지금 지켜버리면 백의 모양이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었으면 좀 더 쉬웠어요. 신민준 선수 너무 쉬웠어요. 하지만 이곳으로 갔고요. 자, 이제 반발이 들어오죠. 탄샤오 선수도 그냥 받아주면 굶어 죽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곳까지 뛰어두었습니다. 신민준 선수 드디어 그곳을 젖혀갔어요. 그 자리가 제일 좋았고요. 자, 지금 여기 하나 지켜두고요. 자, 이곳 지금 탄샤오 선수 동분서주하고 있어요. 이곳저곳 왔다 갔다 두고 있는데 이 바둑 여길 또 씌워가는 수가 좋았어요. 자, 이 돌이 지금 아주 위험합니다. 밀어가고요. 자, 다 받아주죠. 신민준 선수 지금 다 받아줍니다. 형세 판단도 지금 완벽해요. 자, 지금 그리고선 여길 지켜두죠. 가장 엷어 보이는 자리를 지켰어요. 그러면 이제 탄샤오 선수 입장에서는 이 돌을 어떻게든 엮어보려고 할 겁니다. 역시 이곳으로 뛰어 들어왔어요. 자, 백이 상당히 지금 이 돌이 위험해지기는 했는데요. 일단은 옆으로 갖다 붙인 수가 또 아름다운 수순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뻗었고요. 그러자 젖혀갑니다. 자, 지금 여길 끊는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받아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고, 자, 연결을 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두고 싶은데 지금은 여길 두고 여기를 뭔가 연결하든가 때리든가 하면 이곳으로 두는 순간 요 요석이 잡혀버려요. 그러니까 여길 지금 둘 수가 없습니다. 탄샤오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여길 빨리 공격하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요. 하나 지켜뒀고요. 그러자 붙여가요. 지금 이제 신민준 선수 입장에선 이 돌을 버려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바둑을 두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이곳으로 젖혔고요. 자, 맞젖혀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어요. 뭔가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라도 끊어서 싸워보고 싶은데 이 수순이 또 별게 없는 게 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잡으면 별게 없습니다. 이거 다 살아갔죠. 이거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오히려 뭐 이렇게 지켜둬야 되는데요. 이런데 한 방 맞고 또 이렇게 지키게 되면 여기 또 들여다보는 수가 기가 막히죠. 연결하면 막 이런 식으로 가서 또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흑 입장에서는 지금 또 공격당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예 연결을 하고 한번 참아두었어요. 바둑도 지고 있는데 탄샤오 선수 또 참아둬야 됩니다. 정말 바둑 두기 싫죠. 이렇게 되면. 자, 일단은 또 가볍게 시원하게 급소자리 한방 때려둡니다. 자, 일단은 반격을 하고 있는데요. 탄샤오 선수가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두고 있죠. 자, 지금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바꿔치기는 가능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잡으면 백이 너무나도 크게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탄샤오 선수 입장에선 여기까지 연결해서 이 돌까지도 어떻게 조금 연결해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하나 들여다봐요. 자, 이곳을 잡아두고요. 자, 신민준 선수 연결한 다음에 자, 이거 젖혀가게 되니까 결국엔 여기 있는 백돌을 버렸어요. 신민준 선수가. 그리고 여기 흑 석점을 잡아버립니다. 완벽한 형세 판단이고요. 자, 지금 탄샤오 선수 귀살이를 하려고 붙여왔는데요. 여기가 워낙 백이 두터워요. 지금 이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연결해 두고요. 입구자요. 연결하죠. 자, 이곳 연결했을 때 두텁게 차단을 했어요. 약간의 끝내기는 탄샤오 선수가 하긴 했죠. 하지만 지금 바둑은 신민준 선수가 확실히 좋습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고요. 자, 연결하니까 팻감이죠. 그리고선 또다시 이렇게 팻감을 써가고 있어요. 자, 치받으니까 살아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입구자로 둡니다. 자, 이돌을 좀 압박해서 이돌 여기서 조금 손해보더라도 여기서 압박하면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일단 탄샤오 선수 바둑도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받아두고요. 팻감을 때려내고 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뻗어서 이제 여기 있는 흑돌이 팻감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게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자, 이곳 하나 끊어가고요.
들여다봅니다. 자, 지금 팻감을 서로가 주고받고 있는데, 자, 신민준 선수는 어차피 이 패를 지더라도 바둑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처리하고 있고요. 자, 지금도 뭔가 탄샤오 선수 여기선 처리가 그나마 잘 된 편입니다. 자, 때려내고요. 자, 이곳을 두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가 팻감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오죠. 흑도. 자, 지금 이렇게 두어서 이제 여기 끝내기 겸 이도를 압박하겠다라는 건데, 자, 받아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두었어요. 자, 지금 탄샤오 선수도 팻감이 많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이제 탄샤오 선수도 팻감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하죠. 자, 이 패. 과연 누가 이기게 될 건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여기를 막았다라는 건 이 패를 포기했다라는 뜻이겠죠. 탄샤오 선수 일단 잡았고요. 자, 이곳을 단수 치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어서는 이 바둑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탄샤오 선수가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형세 판단은 열 집 정도 신민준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바둑이 여유가 넘쳐나요. 정말 아시안게임 금메달이 신민준 선수를 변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신민준 선수 확실하게 바둑이 많이 달라졌다는 게 이런 데서 증명이 되는데요. 바둑이 너무나도 지금 쉽게 쉽게 상대방들을 제압하고 있어요. 정말 무섭습니다. 어찌 보면 신진서 선수보다도 더 무서운 바둑을 최근에 구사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대한민국 바둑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이죠. 우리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바둑을 잘 두어준다면 이번 연도부터 세계대회는 아주 손쉽게 대한민국이 우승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 갑조리그 사 라운드에서요. 신민준 선수가 탄샤오 선수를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